야, 그냥 일 그냥 이렇게 하면 돌아가.
돌려봐. 어.
<laughs>
괜찮네.
잠깐만.
니 왜 눈 감고 안 해?
적응.
뭐야, 씨발.
<laughs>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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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있어요.
뭐야, 뭐야,
오, 뭐야?
이거 야 이거 야 이거 해서 보여주자. 아, 눈 감고 있어요, 이 새끼.
아, 야, 성캠 보여야 되는데 진짜 나삐다.
증명하겠습니다.
아, 빨리 성캠 보여줘.
뭐야, 미친.
주작 아닙니다.
뭐야, 얘.
아니 영, 영데스예요, 이 새끼.
야, 얘 아직 영 데스야, 뭐야?
어.
이제, 이제 일 데스야.
야, 근데 여기서 좀 욕심 나오겠다.
동타 씨발 새끼.
야, 이
민규랑은 다르다.
동타됐네, 갑자기?
미친놈 아니야.
야, 말해, 야, 야, 동타라고 말해주지 말자. 그럼 이 새끼 갑자기 다, 다 놓친다.
아,
느림 왜 이렇게 많이 나네, 이 새끼 갑자기. 나랑 가는 같아, 이 새끼.
우와, 미친.
아니, 얘 눈 감고 있는데.
야, 개자식 아직 일 데스야, 이 새끼. 나랑 민규는 여기서 막 백 데스 막 오, 민규 오십 데스 나오고 나 팔십 데스 나오고 그랬는데.
나 여기서 이십 대 쓰는데?
<laughs>
조용.
어, 그냥 감으로 때린다. 나 그냥 노래만 듣고 있는데,
그니까. 넌 노래만 듣던데.
사람인지 몰라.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.
아니, 맵을 알면 이게 그래도 할 수가 있어.
아, 나, 알 눈 감은 거 주작인 줄 알았는데.
아, 레알이지, 미친.
영 데스, 아니 일 데스야, 이 새끼 아직. 여기서 막 뒤지고 하는 이 새끼.
어, 얘 느린 개 나, 개 나와. 어, 놓침, 놓침. 어, 놓침, 놓침. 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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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야, 벌써 어, 놓쳤다, 놓쳤다, 놓쳤다! 오케이, 개 많이 놓친다! 오, 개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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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빨라! 과부, 과부, 과부! 과부, 과부, 과부!
아.
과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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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부.
아, 씨발, 안 보인다고!
야, 야, 다섯 번 뒤졌어, 다섯 번.
야! 야!
아, 계속 과거 지랄이야, 씨발놈이.